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동서대학교 건축공학과 학과장을 맡고 있는 이동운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희 건축공학과는 에, 미래 건축의 꿈을 이룰 수 있는 에, 건설 전문가를 양성하기 위해 전문 분야별로 깊이 있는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어, 동서대 건축공학과를 자랑하면요, 첫째, 에, 대기업 취업률인데 질적인 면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어, 정확하게 이천이십 년 삼월부터 최근 이 년간 현대, 롯데, 대우, 에스케이 등과 같은 대기업과 에, 국토안전관리원, 서울주택공사, 부산광역시, 부산교통공사 등과 같은 공기업에 취업한 졸업생이 무려 삼십 명이 넘습니다. 이 정도는 되어야 감히 전국 최고의 대기업 취업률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어, 단언컨대 졸업생들 사진, 직장과 입사 일자까지 자신 있게 보여주는 대학은 저희 동서대 건축공학과밖에 없습니다. 여담으로 이제는 현수막 걸 자리가 없습니다. 아, 둘째, 이러한 취업 성과와 우수한 교육 과정을 바탕으로 사 년마다 실시하는 교육부 평가에서 전국 최우수학과로 선정되었습니다. 여기에 보면 산업기관점 대학평가 건축 분야 최우수학과 동서대학교 건축공학과라고 되어 있습니다. 부산에서는 유일한 최우수 학과이고요. 그것도 이천십육 년에 이어서 연속 이 회 선정되었습니다. 이번 최우수학과 인증 기간은 이천이십사 년까지입니다. 셋째, 현대건설과 협약을 통해 취업 연계 공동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많은 학생들이 현재 서울 현대건설 기술교육원에서 교육을 받고 있으며 이 학생들은 교육 수료와 함께 현대건설, 현대엔지니어링 등에 취업하게 됩니다. 여러분에게 건축공학만의 매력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건축공학과는요, 일단 취업이 용이하고 대학의 모든 전공을 통틀어서 연봉이 가장 높은 편입니다. 앞에 나왔던 졸업생들의 초봉이 평균 사천오백만 원에서 오천만 원 정도입니다. 예, 직업 수명도 길어서 예, 노후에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특히 기술사 같은 전문 자격증을 따게 되면 의사, 아, 변호사처럼 정년에 상관없이 멋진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예, 가족이 살고 싶은 집도 지어보고 나이 먹어서는 자기 빌딩도 지을 수 있는, 예, 생각해 볼수록 매력적인 전공입니다.
어, 기타 저희 학과의 에, 쾌적한 교육시설과 졸업 후 진로 등은 저희 학과 홈페이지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대학은 선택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동서대 건축공학과를 선택하는 순간 여러분의 미래는 바뀔 것입니다. 저희가 책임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